지금 이제 딱 메인 로딩 한번 보면은 뭔가 이상함을 느끼실 거예요, 아마. 뭔가 제가 항상 제 그 맨 처음 로딩 화면과 매우 다른 거를 볼 수 있을 겁니다. 이게 뭐 어떻게 됐냐? 이제 원래 이 헌터 메인을 하던 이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가 이제 일이 생겨가지고 한동안 이제 대가를 아예 못하게 됐어요. 그래가지고 그때 또 디럭스는 샀고 그래가지고 제가 대신 키워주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계정 두 개를 같이 키울 거고요. 워록 하나, 헌터 하나. 이래도 이악 물고 타이탄은 안 키운다. 네, 그래가지고 이제 아마 헌터를 키우게 될 건데 문제는 지금 이게 되게 어색해요. 그래서 아침에 잠깐 들어갔거든요. 여기 들어가시는지. 이게 뭐야 이게? 왜 조각이 5개죠? 알다시피 저는 이제 워록 맞기 때문에 상 5개가 워록은 하나도 없거든요. 이거 보고 되게 놀랐잖아. 상 5개인 거 보고. 자, 그래서 초보자가 쓰기 좋은 헌터 빌드 추천받습니다. 아, 얘 잠깐만, 얘 경이 뭐 있지? 경이방어구가 생각보다 많이 없을 수도 있어요. 그냥 평소에 들고 다닌? 평소 그냥 대부분의 활동에서 하나를 쓰지 않을까. 근데 저는 칼장 쓰고 싶어요. 궁은 제가 쓰고 싶은 거 드릴게요. 자, 근데 암카라 이거 제가 한번 연구를 해볼게요. 그러니까 한번 딱 굴리고 느낌은 이해를 했어. 어떻게 굴리는지는. 이걸 던져서 먼저 뽑고 칼 던지고 화약도박으로 빵 터트리고 이거 딱 던지고 던진 건가? 그러고 요거 던지고 적 근처에서 한번 구르고 또 던지고 요거 잡고 화약도박 터트리고 또 잡고 요거 던지고 그러면 금능으로 또 잡고 또 구르고 던지고 이 느낌이 느낌은 완벽히 이해했어요 이제. 그리고 수류탄 찰 때까지 돌리고 또 던져서 아니 안 죽었어. 안 죽으면 굴러서 이렇게 한번 1회권 1회 면제권 느낌이구나.
어서 티끌을 최고로 가져가.
옛날에 갤라 했을 때 뭔지 알아요. 되게 <laughs> 좀 반환 되게 잘 되던 거. 이거 던지고 요거 던지고 누르고 요거 던지고 어? 오케이, 이러면 이제 큰일이 났다. 하긴요. 그래서 그때 저 그냥 그거 썼는데 진리지성 끼고 그냥 supporting 해줬을 것 같아요. 따로 딜 안 하고. 오, 저건 너무 아프고. 어색해.
폐허의 적의 파상공세다.
<laughs> 어색해. <laughs> 뭐야, 얘 아니네?
차원문이 열렸다.
여기 있구나.
침입자가 죽었다. 계속 밀어.
이번에 제가 가야 될 것 같아요.
적 침입자를 처치.
아, 그냥 금능 두 개?
이제 안심해도 되겠어. 네가 침입할 차례.
어디 갔어?
소란을 피워보자. 적 하나를 처치했다.
월도? 안 돼, 이놈아, 월도는. 디바수미. 아, 왜 감동아 이상해. 잠깐만. 어? 먹고 이건.
아, 경이 저거구나. 이거 던지고 화약도박 터트리고 누르고 화약도박 또 터트리고 던지고. 어우, 프레임 드랍 날란 것 봐. 오, 미쳤나봐. 헌터 처치일 때 공, 헌터 오늘 처음 써본다고요, 여러분. 네? 어, 뭐야, 필살기 다르네. 여러분, 이해 좀.
차원문이 열렸다.
처음 써봄, 처음. 생각보다 별론가?
적 침입자를 처치했다. 이제
아니, 제가 지금 못 맞춰서 그런 거겠지, 그냥? 어?
전력이 쓰러졌다. 이제 놈을 죽여라.
터트리지 말고 적한테 묻혀라. 오케이. 아, 나 궁 쓰고 싶은데?
상대팀이 이길 것 같은데 엠빗이 끝나.
아이고, 꺼버렸네. 끝나버렸네. 근데 뭔가 되게 엘리베이터에서 사고는 안 날 것 같은 이 안 든든한 느낌.